거짓말에 대해 토론하는 두 친구가 있었습니다. 거짓말을 하면 안 돼.
그러나 거짓말이 필요할 때도 있잖아. 상대에게 피해가 가지 않는다면 약간의 거짓말도 된다고 생각해. 아, 싫어하는 반찬을 해줬어. 많이 먹으라는 거야. 그래서 억지로 먹고, 와, 엄마 진짜 이거 정말 맛있다. 속으로는 다 맛없다라고 생각했는데 어쩔 수 없이 엄마 실망할까봐 거짓말 하는 거야.
탈무드에는 두 가지 경우에 거짓말을 해도 된다고 쓰여 있습니다.
응?
그 한 가지는 누군가가 이미 산 물건을 보이면서 어떠냐고 물을 때입니다.
그때는 비록 그 물건이 별로 좋지 않더라도 좋은 물건이라고 거짓말을 하세요.
또 한 가지는 친구가 결혼했을 때입니다.
상대가 비록 못생겼더라도 아름답다고 칭찬하여주고 행복하게 잘 살 것이라고 말해주도록 하세요.
엄마 예뻐? 이렇게 물어보면
와, 엄마 진짜 예쁘다. 프린세스 같아. 어디서?
아, 이거 나 어제 샀는데 어때?
와, 진짜 예쁘다.
멋있다.
멋있다.
어디서 이런 걸 샀어?
이럴 땐 거짓말 해도 된다니. 여자들이 나보고 나 예쁘지? 하면은 내가 와, 진짜 예쁘다 이렇게 말해야 돼?
해줘. 그렇게 해줘.
그럼 나 여친한테 나 죽어.
현명한 거짓말이다. 할머니가 만든 닭볶음탕 뭐 어때? 맛있어? 그러면
그거 아, 맛없어 한 다음에 할머니 이거 어떻게 만드셨어요? 진짜 맛집이에요.
나 너무 예쁜 것 같아.
어, 진짜 엄마 너무, 너무 예쁘다. <laughs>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?